두근두근 실화냥 준비편 시작!
내가 제일 멋있다.
아니다.
멋있다. 내가 가장 섹시하다.
아니다.
내 어깨 너무 예쁘다.
맞다.
난 어깨 한쪽 더 까고 싶다 진짜.
나 지금 귀여운 거 보여주고 싶다.
아니다.
보여주세요.
시작! 멤버들이 물에 빠졌을 때 나는 수영 실력을 발휘하겠다.
맞다.
그래서 나만 나오겠다.
나는 퀸립이라는 별명이 아주 마음에 든다.
맞다.
가끔 멤버들의 옷을 코디해주고 싶다.
맞다.
그게 하슬 언니다?
제일 마음에 안 드는 옷은?
하슬 언니 거요?
진짜?
하슬 언니 거 중에 노란 바지요.
노란 바지?
아, 주황 바지요.
어떻게 그래?
꼭 옷을 하나를 입어야 되는데 하슬이의 주황 바지 대 진솔이의 파인애플 바지.
레몬 바지야. 레몬 바지. 결정. 레몬 바지. 근데 그건 바꾸면 돼.
전 레몬 바지요.
어?
레몬 바지는 귀엽잖아요.
긴 거 입으면
쓰게.